수영을 잘하고 싶어.
여러분, 내일은 수영 수업을 할 거예요.
야호! 역시 여름엔 수영이지.
수영복 챙겨오는 거 잊으면 안 돼요.
아,
드디어 찾아왔네, 수영하는 날.
어, 수영장만 없으면 우리 유치원이 정말 최고일 텐데 말이야.
음.
아, 호비랑 냥이는 수영을 못하거든. 그래서 저렇게 걱정하고 있는 거야.
그런 거였어? 고마워.
어?
다행이야. 수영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호비야, 양이야.
파티야, 파티야. 나 어제 드라마 봤다.
그래, 고마워.
정말 멋지더라. 바닷속에서 수영하면서 목걸이 찾는 장면.
어,
파드가 그렇게 수영을 잘할 거라곤 생각도 못했어.
그러게, 정말 잘하더라.
그, 그야 난 스타니까 당연하지. 예!
이치 파디야, 내일 수영하는 법 가르쳐줘.
어.
나도 나도.
아, 어, 어.
내일 봐.
어.
파두야, 갑자기 왜 그래?
절대로 아무한테도 말 안 한다고 약속할 수 있어?
응, 응.
사실은 말이야.
뭐? 수영을 못한다고?
그렇게 크게 말하면 어떡해!
하지만 드라마에선 멋지게 수영했다면서.
그 장면은 사실 컴퓨터로 만든 영상이야. 난 수영하는 척 한 거고.
그랬었구나.
파드도 우리처럼 수영 못하는 줄은 정말 몰랐어.
비밀이라니까!
아, 아, 근데 내일 어떡할 거야? 페로랑 베니한테 수영하는 법 알려준다며.
스타는 팬들을 실망시켜선 안 되니까 내일은 그냥 쉴래.
뭐?
나도 그냥 유치원 빠질까?
뭐? 아이, 둘 다 그러면 안 돼. 수영을 못한다고 유치원을 빠진다니.
그럼 나보고 어떡하라고! 호비 네가 내일까지 수영할 수 있도록 만들어줄 거야?
어, 그렇게는 못하지만, 아이, 그래도 포기하면 안 돼.
결국 아무도 좋은 방법을 생각해내지 못했네.
아, 누구라도 쉽게 수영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도구 같은 건 없을까?
응? 그거야!
어?
어?
야, 정말 시원하다.
레오 아저씨!
응?
안녕하세요!
누구라도 쉽게 수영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도구 말이야?
그런 도구가 있을 리 없겠죠?
있는데?
어? 이건 거북 배낭이야.
거북 배낭이라고?
전에 우리가 길 잃은 아기 고래 쿠오를 엄마한테 데려다 줄 때 사용했던 거야.
그래? 신기하다.
거북 배낭만 있으면 수영이 재밌어.
진짜 편하다.
거북 배낭 최고다. 레오 아저씨, 내일 수영해야 하는데 거북 배낭 좀 빌려주시겠어요?
그렇겐 안 되겠는데?
아...
도구에 의지하지 않고 수영할 수 있게 되는 게 좋지 않을까?
그치만 물은 좀 무서운 거려.
맞아.
맞아.
그러면 우선은 물에 익숙해지도록 연습해보자.
어...
준비됐니? 그럼 시작한다. 준비, 시작! 파, 파드가 일 초, 호비가 이 초, 냥이가 삼 초.
에, 일 초요?
다음엔 십 초 동안 얼굴을 담그고 있어보자.
십 초요? 못해요!
이번엔 물속에서 눈을 한번 떠볼래? 눈을 감고 있으면 캄캄하니까 괜히 더 무섭게 느껴지거든.
그렇구나. 얘들아, 한번 해보자.
응!
그런데 물속에서 눈을 뜨고 있어도 괜찮은 거예요?
처음엔 눈이 좀 따가울지도 모르지만 익숙해지면 아무렇지도 않아. 자, 그럼 한 번 더!
어, 어. 아까보단 안 무서운데.
좀 더 버틸 수 있겠어.
팔, 구, 십! 둘 다 정말 잘했어. 십 초나 버텨냈어.
난 관둘래. 집에 갈 거야.
어, 파드야.
어머, 호비 아니니?
안녕하세요.
그래, 파드가 걱정돼서 찾아온 거니? 고맙구나. 자, 케이크 먹으렴.
감사합니다. 있잖아, 파드야. 이거 봐.
물안경?
응. 물속에서 눈을 뜨는 게 어려우니까 이걸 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
물안경은 엄마도 파드를 위해서 사둔 게 있었는데.
네?
감독님이 엄마한테 그랬거든. 파드가 수영을 할 수 있었다면 훨씬 더 멋진 작품이 됐을 거라고 말이야.
감독님께서 그런 말씀을... 엄마, 호비야, 나 낮에 했던 거 한 번 더 도전해볼게.
잘 생각했어.
삼 초, 사 초, 오 초, 육 초, 칠 초,
힘내!
눈이 하나도 안 아프니까 더 오래 물속에 있을 수 있겠어.
구 초.
초, 십 초! 파드야, 성공했어!
정말 잘했어, 파드야. 역시 넌 스타야, 스타.
<laughs> 엄마, 자신이 생겼어요. 좋았어. 좀 더 노력해야지.
나도 파드한테 질 수는 없지. 집에 가서 연습해야겠다.
미안해. 사실은 나 수영을 못해.
거짓말!
드라마 뭐야?
그 드라마에선 진짜로 수영을 하는 것처럼 컴퓨터로 만든 영상을 보여준 거래.
그랬었구나.
그랬었구나.
그치만 호비가 도와준 덕분에 나도 이젠 물속에 얼굴을 담그고 이십 초나 버틸 수 있게 됐어.
뭐? 그렇게 오래? 나는 십 초 정도밖에 못 버텨.
나도 그 정도밖에 못 참는데.
나도 열심히 연습해서 물속에 얼굴을 담그고 이십 초 정도 있을 수 있게 됐어.
호비야, 해냈구나.
응.
나도 열심히 연습해야겠다.
그럼 파디야, 양이야, 열심히 노력하면 우리도 벤이나 페로처럼 수영을 잘할 수 있게 될 거야. 예!